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소리는 귀로 듣는 건데 어떻게 눈으로 볼 수 있을까요? 저는 오늘 특별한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. 소리의 아름다움을 이 귀뿐만 아니라 눈으로도 직접 느낄 수 있도록 말이죠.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스피커와 거울, 망치, 탄력 있는 넓은 밴드, 접착제, 레이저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? 우선 스피커를 준비하시고 탄력 있는 넓은 밴드로 스피커를 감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거울을 깨서 작은 조각을 만듭니다. 위험하니까 장갑을 끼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밴드에 거울을 붙여주세요. 이제 레이저가 거울을 향하도록 고정시켜주면 실험 준비가 끝납니다. 스피커를 통해 음악을 들으면 소리가 이 밴드를 진동시킬 텐데요. 그 움직임을 이 거울 조각과 레이저 통해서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실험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